안녕하세요. 오늘은 중동 지역에서 주로 열리는 무화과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무화과는 어제 제가 야채 가게에 갔을 때 먹으려고 사온 건데, 저 혼자 먹기보다 이 무화과가 얼마나 우리 몸에 좋은지 건강에 좋은지 많은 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싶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이 무화과가 어떤 점이 좋은가, 우리 몸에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, 먼저는 이렇게 소화가 안 될 때 소화불량을 해소해 주고요. 우리 손상된 장을 회복하는데 굉장히 좋은 과일입니다. 그렇다면 도대체 이 무화과에 어떤 성분이 들어 있길래 이 소화를 잘 되게 하고 또 우리 장을 좋게 하냐면은, 먼저는 이 무화과에는 식이섬유가 들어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요. 또 우리 몸속에 독소나 노폐물이 쌓였을 경우에는 그거를 배출시켜 주기 때문에, 그러니까 식이섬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소화나 또 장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또 다른 그 성분 중에 하나는 피신이라는 게 있어요. 피신이라는 성분이, 이 피신 안에는 단백질 분해 요소가 이제 많이 포함이 돼 있어 가지고 우리가 어떤 음식물을 섭취하게 되면 이 위에서 음식물을 잘게 분해를 해주기 때문에 이 피신이라는 성분이 그래서 소화가 잘 되게 하고, 그 다음에 장이 이렇게 손상되는 것도 막아서 우리 소화를 잘 되게 하고 장도 좋게 만들어서 더 나아가서 대장암까지도 이렇게 예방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이 무화과는 주로 이제 중동 지역에서 많이 나는데요. 클레오파트라 여왕도 이 무화과를 즐겨 먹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 무화과를 일명 여왕의 과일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. 자, 이렇게 무화과가 소화가 잘 되고 장 손상되는 것도 막아주고 하기 때문에 특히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, 아니면은 이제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의도적으로 이 무화과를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무화과를 어떻게 먹냐면은 이 무화과 이제 뭐 한 두세 개 하고, 그 다음에 고구마 반절, 그 다음에 요구르트 이렇게 섞어가지고요, 믹서로 갈아서 이 무화과 주스를 만들어 먹으면 굉장히 우리 장에 좋다고 합니다. 이제 이 장에 좋은 이유는 무화과가 이제 이렇게 고구마하고 또 그 무화과하고 요구르트를 갈아서 먹으면은 이 대장암을 예방하게 된다는데요. 그 안에는 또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. 무화과에. 그런데 이제 이렇게 좋은 무화과가요, 또 이제 말려서 먹으면은 더 좋다고 그래요. 자, 그 다음에 이 무화과는 어떻게, 자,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? 안에는, 사실은 지금 10월이라 계절이 좀 이게 이제 끝 무렵이죠. 이거 무화과 철이. 그래서 크기도 작고 당분도 사실은 덜합니다. 원래 이제 정말 이 제철은 이제 여름이죠. 7월이나 8월 달에는 이게 이제 크기도 훨씬 크고, 그 다음에 자기 혼자 이렇게 벌어져요, 여기가. 그래서 여기 벌어진 모양이 꼭 이제 다이아몬드처럼 생겼는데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까서 보면은요, 안에는 이렇게, 자, 이렇게 생겼어요, 안에가. 근데 이제 저 이렇게 씨같이 생긴 게 이렇게 씹어서 먹을 때 이제 굉장히 그 식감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이렇게 말려서 먹으면은 장에 훨씬 좋대요. 근데 이제 제가 어제 또 슈퍼에서 이렇게 말린 무화과를 샀습니다. 이거 어떻게 먹느냐? 그냥 비닐 뜯어서요, 그냥 먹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이 무화과는 아랍어로 이렇게 틴이라고 합니다. 틴. 아랍어로. 그 다음에 이 원산지를 봤더니요, 여기 시리아 다마스커스라고 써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몸에 좋은 무화과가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여러 번 비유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이 무화과에 대해서. 자, 그렇다면 이 무화과 나무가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